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아, 우리 고객님, 어, 저를 이제 제 저희 매형의, 네, 매형의 친구분이세요. 십일 년 전이었나요? 그래서 십일 년 전에 저희 매형 그 축가를 불러주셨던, 예, 정말 그 뇌리가 지금도 노래를 흥얼거릴 수 있는, 예, 축가를 만들어주셨던, 직접 만들어주셨던 분이에요. 차량을 저랑 같이 골라봤잖아요, 그렇죠?
네.
네, 차량 오늘 상담 과정 중에 혹시 불편한 거 있으셨어요?
아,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이거는 지인으로서가 아니고, 그렇죠? 냉정하게 평가해 주세요.
백 퍼센트 만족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차량을 저랑 같이 점검하고 같이 하체도 같이 그려보고 했었어요.
네.
차량을 보시면서 마음에 걸렸던 부분은 하나도 없었어요?
어, 개인적으로 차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 막상 좀 두려움이 있었는데요.
네네네. 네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에 대해서 너무나 잘 설명을 해주셨고 또 안심되게 차를 골라주셨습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 차량은 정말 좋아요. 저희가 원래 처음에 잡으려고 했던 예산대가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예산대가 있었고 낮은 축이 있었고 높은 축이 있었어요. 근데 낮은 축보다는 살짝 올리고 높은 축보다는 한참 낮췄잖아요.
네.
근데 차량 주행거리, 연식, 상태 이런 것들은 전혀 낮추지 않았죠, 기대치에서?
네, 맞습니다.
네, 이걸로 이제 차박하실 거잖아요.
네.
늘 건강하시고 안전하게 여행 많이 다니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다시 영상 그대로 받아 끄지 마시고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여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네, 지금 이 차량은요, 올란도 차량입니다. 아, 일 점 육 예, 디젤 모델이고요. 연식은 십육 년 팔월 등록이고요. 주행거리는 삼만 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아주 쌩쌩한 차량입니다. 어, 참 너무 이뻐요. 예, 차는 외관도 지금 보시다시피 화면에 나오는 그대로예요. 정말 잔기스 하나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뒤에는 거의 새 건데 앞 타이어는 좀 많이 닳아 있어요. 그래서 타이어는 바로 가셔서 교체하실 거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타이어가 아직까지는 완전 바로 교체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소리가, 노면 소리가 이제 올라와요. 네, 많이 닳았기 때문에 그래서 교체 바로 하실 거고, 어, 타이어 브레이크 라이닝 같은 경우는 이전 차주분께서 벌써 교환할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다 아직 다 새 걸로 아예 교환하는 상태예요. 그래서 아주 아주 끝내주고요. 외관은 어, 전후 측면 어딜 봐도 전혀 굴욕이 없습니다. 이게 제가 오늘 고객님한테 새로운 사실을 알았어요. 이 차가 차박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차박하시기가. 예, 근데 이 차로 차박을 하실 거라고 하더라고요. 얘가 이걸 눕히면은 완전히 평평하게 되는 그 차량이에요. 근데 그게 굉장히 유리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성비 좋은, 예, 차박에 아주, 예, 좋은 차라는 걸 새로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걸로 여기 여러 가지 전국 곡, 어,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시면서 차박을 하실 텐데, 예, 아주 즐거운 여행 되시길, 네, 진심으로 바랍니다. 뒷자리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엘티 convenience pack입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크루즈 컨트롤도 보통은 프리미엄에서 convenience로 넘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convenience 선택폭이 가장 넓고, 그리고 또 보통은 convenience에는 내가 필수로 요소하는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좋아하시는 거예요. 어, 그리고 사이드 커튼 에어백, 뒷자리, 그 다음에 여기 에어백이 총 열 개나 들어가 있어요. 에어백은 넘치도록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오토 미러, 그 다음에 오토 라이트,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주행거리 삼만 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스마트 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양쪽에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키도 <sighs> 지금 보시면 예, 스마트 키가 이렇게 깨끗하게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네, 내비게이션 아틀란 쓰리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어, 썬팅도 네, 다 열차단으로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매뉴얼 다 들어가 있고요. 브이디씨 네, 들어가 있고요. 어, 차량 상태 지금 저희가 지금 idling 시에 가만히 느껴보지만 소리 들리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오디오도 꺼볼게요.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합니다. 그리고 아, 그 떨림이 올라오지도 않아요. 상태가 굉장히 좋았고, 처음에는 디피에프가 학습이 안 돼 있어가지고 세워놨다 보니까 매연도 나오고 처음에 배터리 상태도 좀 약하고 그랬어요. 네, 배터리는 새 건 아니지만 그래도 중고로 양호한 상태로 교체가 되었고요. 그리고 지금 디피에프도 학습이 돼서 지금 벌써부터 내연, 매연이 전혀 예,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점검 이전 차주분이 차를 잘 모르셨던 분 같아요. 그래서 교체 주기보다 다 일찍 일찍 차를 다 교체를 하셨어요. 그리고 엔진 오일도 어, 교체를 다 해놓으셨어요. 근데 아마도 다른 차에 다른 차에 아주 홀딱 또 반하는 차가 생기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차를 팔고 가셨는데 다른 차를 급히 기변할 때가 느껴지는 게 블랙박스를 급히 뛰어갔어요. 예, 저 선, 선정리도 못하고 예, 미리 준비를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바꿔가셨는데 덕분에 우리 고객님은 엔진 오일도 교환되고 브레이크 라이닝도 다 교환되고 그 다음에 뭐 냉각수며 브레이크 오일이며 어디 하나 손볼 것 하나도 없는 차로 잘 구매하시게 됐습니다. 이제 보내드릴 거예요. 아, 너무너무 저한테 십일 년 전에 제가 잠깐 예, 노래를 들어서 그렇게 인연이 됐던 예, 분이신데 이렇게 또 고객으로 또 만나게 됐네요. 아, 늘 응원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십시오. 아, 그리고 늘 바른 자세로 정도만 먹겠습니다. 이상 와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